자, 이더리움 얘기 한번 가봅시다. 이더리움 20% 폭등, 비트코인 10만 달러 재돌파, 가산단 시장에 무슨 일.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직은 이제 출발이긴 하지만 고생 많이들 하셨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이 좀 꿈틀꿈틀 되고, 제가 이더리움 가격이 하루에 25% 이상 올라간 적이 진짜 손에 꼽아 몇 년 된 것 같아요. 이더리움 시작인가요? 그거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시작인지 아닌지. 이렇게까지 크게 폭등한 거는 진짜 손에 꼽는데, 일단은 분위기 좋습니다. 그리고 분위기 좋고, 요즘 또 이제 코인 방송들 아마 이더리움 이제 view 바꾸는 분들 많을걸? 그동안 코인 방송이나 뭐 커뮤니티 칼럼들 이더리움 왜 사냐, 이더리움 투자자들 막 조롱했죠? 저런 거 왜 투자하냐고, 응? 이더리움은 끝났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시는 방송이나 이런 커뮤니티 분석에서 아마 코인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 그래도 이더리움 view를 한 번도 안 바꾸고 계속해서 가져갔던 방송은 저희 방송이랑 몇 개 안 될걸? 맞나요? 다른 방송 안 보니까. 다른 방송들도 이더리움 좋다 그래요? 아마 갈릴 거야. 최근에 코인 방송을 시작하거나 좀 최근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더리움 안 좋게 보실 거고, 17년도부터 좀 올드 투자자분들, 예전에 이더리움의 영광을 경험하셨던 분들한테는 이더리움 그래도 믿고 있었을 거야. 근데 우리 하우스도 이더리움을 좋게 봤고 view를 안 바꿨죠. 그동안 좋게 봤기 때문에 일단은 좋습니다. 이더리움 올라가는 거 굉장히 고무적인 거 좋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220만원, 30만원, 최저까지 떨어졌다가 거의 한 100만원 가까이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저희 채널밖에 없어요. 이더리움 찬양 채널 제외. 이더리움을 찬양하더라도 그냥 오를 겁니다. 예전에 그랬어요. 그게 아니라 이젠 근거와 이유를 대서 이제 이더리움 좋다라고 한 채널들은 많이 없겠지. 솔라나로 갈아타라고, 이더 팔고. 좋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더리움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순조롭게 됐다고 합니다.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후에 이더리움이 디플레이션 생태계로 접어들었다고 하네요. 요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소각량이 늘어나면서 기존에는 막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왔다 갔다 했는데 다시 디플레이션으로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공급량보다 소각량이 더 많다라고 보시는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 제가 한 달 전에 요거 사진 보여드리면서 기억나세요? 지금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한 이유가 펙트라 업그레이드 때문에 상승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뭐 때문에 상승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한 달 전에도 요거 보여드렸었죠. 16년도 첫 번째 mainnet, 17년도 10월달 요거 업그레이드, 19년 2월 가스비 개선, 19년도 2월, 12월 달에 또 한 번 했었고, 20년도 12월 beacon, 그리고 21년도 8월, 20년도 이후. 이때 다 공통점이 뭐였다? 가격이 상승하던가 아니면 하락하다가 안정세로 돌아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사실상 이번에 펙트라 업그레이드 있죠? 이게 실질적으로 이더리움 가격의 상승에 영향을 줬을까? 영향은 줬을 수 있죠. 근데 가격 상승의 주된 이유는 아니에요. 업그레이드 가격 상승 명분일 뿐, 요거 얘기 드렸었죠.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봅시다. 이더리움 뭐 업그레이드 됐다 그래서 야, 속도도 빨라졌고 뭐 staking 개수도 뭐 늘어났고 너무 좋아졌어. 기관들의 채택이 막 늘었을까? 펙트라 업그레이드 이후로 기술력이 좋아져가지고 막 야, 이더리움 쓰는 그 체인을 쓰는 사람이 10,000명이었는데 20만 명으로 막 올랐어, 한순간에? 그러진 않았겠죠? 그럼 사실상 우리가 이더리움의 이번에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해서 가격이 상승했다. 가격 상승의 이유, 주된 이유는 펙트라 업그레이드다. 이거는 다 맞는 얘기는 아닙니다. 코인이슈야 왜 다 맞는 얘기는 아니냐? 이유가 맞지 않더라도 지금까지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이더리움의 가격 추이는 어땠다? 역사적으로? 뭐 기대 심리도 있고요. 업그레이드에 대한 기대 심리, 뭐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죠. 가격 상승을 도모해 오긴 했죠. 이런 식으로 쭉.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가격 상승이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주된 이유는 아닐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영향은 줬다. 긍정적인 역할을 주고 있다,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요거 갖고 오면서 아, 그래도 한번 5월 8일 날 펙트라 업그레이드 되면은 기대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상승세로 이어지거나 이렇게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가능성이 높겠죠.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펙트라 업그레이드 순조롭게 잘 됐고, 이제는 앞으로 더 중요한 거, 지금 이더리움 가격 출발했나요? 본격적인 출발인가요? 오늘 25% 상승했기 때문에 아직은 몰라요. 근데 시가총액 2등짜리가 하루 만에 25% 가까이 올라갔다는 건, 이거는 그냥 쭉 올라갔다가 그냥 픽 꺼질 가능성은 저는 조금 낮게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요 정도 시가총액이 들썩였다는 건 무언가 의미가 있다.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뭐 기관들이, 흔히 얘기하는 기관들이 뭐 출발을 했다던가 아니면 뭐 이제 말아 올린다던가 매집이 끝났다던가 뭐 그랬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이더리움 추이 보시려면 이제부터는 뭐 보셔야 된다? 이거 보셔야 돼요. 현물 ETF. 현물 ETF 이거 보셔야 된다고. 이더리움 현물 ETF에 실제로 자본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요게 미친 듯이 들어와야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상승들이 있죠. 폭발적인 상승들 쭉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ETF까지 같이 보셔야 여러분들의 이더리움의 찐 상승인지 아닌지 판단이 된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출발했기 때문에 아직 이더리움이 출발했나요 안 했나요 거기에 대한 판단은 이르다고 봅니다. 현물 ETF 유입세도 봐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더리움 폭등 퍼포먼스 있죠. 그래서 이더리움의 폭등 퍼포먼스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보시려면 뭐가 유입이 돼야 된다? 월가 자본이 유입이 돼야 된다. ETF에 자금 유입이 돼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요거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더리움 계열들 코인이 있죠. 이더리움 계열들 코인 중에 뭐 아이겐 레이어라든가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얘네들, 이클 뭐 이런 애들, 이더리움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애들, 파생적으로 얘네들도 이더리움이 미친 듯이 쏴야 됩니다. 그래야 얘네들도 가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기다리는 레이어 2 체인들, 이더리움이 가야 얘네들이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보셔야 된다. 여러분들 이더리움이 뭐 솔라나처럼 개별적으로 막 상승을 한다? 쉽지 않아요. 자, 솔라나가 미친 듯이 상승을 했죠. 누구만의 힘으로? 지네 솔라나 네트워크 체인, 걔네 생태계만의 힘으로 갔죠. 펌앤펌도 있었고 솔라나 밈코인들 막 미친 듯이 날뛰면서 솔라나 코인이 폭등을 했죠. 근데 이더리움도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루에 25% 막 미친 듯이 막 상승을 보여주려면 이더리움 얘네들도 자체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이더리움한테는 부재 중이죠. 없어요. 지금 당장 이더리움이 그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이. 물론 한 가지 변수는 있습니다. RWA, 뭐 NFT, 그리고 뭐 메타버스 이런 지금 신규 섹터들 얘네들의 지금 거의 절반 이상의 많은 그 체인을 갖고 있는 게 이더리움이죠. 만약에 트럼프 정부에서 RWA 뭐 이런 새로운 신규 정책을 펼쳐, 아니면 뭐 메타버스나 이런 것들을 펼쳐 NFT를, 그러면 이더리움이 각광받을 수는 있겠죠. 그러면 다시 롱입니다. 그럼 또 뭐 어떤 나비 효과를 가져올 수 있냐면 월가에 있는 기관들이 이더리움에 자본 유입을 할 수 있겠죠. 이더리움을 담을 수 있겠죠. 기대감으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입니다. 이더리움의 뭐 펌앤펀처럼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플랫폼이 발생되던가 생기던가, 아니면 월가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이 되던가. 그러려면 우리가 현물 ETF를 봐야겠죠. 그리고 월가 기관들 자금이 유입이 되려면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staking이 도입된 현물 ETF가 승인이 되던가, 아니면 트럼프 정부의 새로운 정책이 나와야겠죠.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더리움의 상승이 출발됐다, 뭐 알트불장이 시작됐다, 알트불장 시작됐다는 제가 멤버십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 보시고, 이더리움 출발은 아직 섣부르다. 보시면 된다. 현물 ETF 좀 당분간 보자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